안녕하세요. 오늘도 깨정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석가탄신일을 주제로 간략한 정보를 알아볼 거예요. 석가탄신일에 여러분 모두 기쁨과 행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부처로 알려진 고타마 싯다르타는 기원전 육 세기 또는 오 세기의 룸비니 현재의 네팔에서 샤카 가문의 왕족으로 태어났다고 해요. 이십구 년 동안 호화로운 삶을 살다가 영적 성취를 찾아 왕족의 삶을 뒤로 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혹독한 수행을 포함하여 많은 경험을 시도했지만 결국 인도 보드가야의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요. 그는 다른 사람들이 고통을 끝내도록 돕기 위해 자신의 통찰력 다르마를 가르치는데 여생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부처님 탄생일의 유래를 조금 더 알아볼게요. 붓다 푸르니마 또는 붓다데이로도 알려진 석가 탄신일은 고대 인도에서 기원을 추적하며 수세기 동안 기념되었다고 해요. 정확한 날짜는 음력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불교 힌두 달력의 와이사카 달의 보름날에 축하합니다. 부처님의 탄생, 깨달음, 죽음이 모두 같은 날짜에 일어났다고 믿기 때문에 베삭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겨진다고 해요. 베삭은 전 세계 불교도들에게 큰 경의를 표하는데요. 하루는 일반적으로 기도, 명상, 설교를 위해 사원을 방문하는 신자들로 시작된다고 하고요. 다른 의식에는 불상 목욕, 정화의 상징, 꽃향빛, 인생의 무상함을 바치는 것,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음식, 의복 및 기타 필수품을 주는 것과 같은 관대한 행위가 진행된다고 해요. 오늘날 베삭은 인도, 네팔, 스리랑카, 티베트, 방글라데시, 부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말레이시아, 미얀마, 몽골 및 필리핀을 포함한 많은 국가에서 관찰되는데요. 이런 불교는 기원 후 사 세기에 중국으로부터 한국에 소개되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것은 곧 국교가 되었고 한국의 문화예술 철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수세기에 걸쳐 다양한 불교 종파와 철학이 채택되었으며 가장 두드러진 것은 선불교라고 해요. 선불교는 일상생활에서 명상과 마음챙김을 강조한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일본의 선불교와 중국의 선불교와 많은 유사점을 공유하지만 한국 고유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론적 지식보다 직접적이고 개인적인 경험을 중시하며 마음을 직접 인식하여 깨달음을 얻으려고 한다고 해요. 조계종은 현재 한국 최대의 종단으로 선종의 전통을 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십이 세기 후반에 설립되어 한국 불교의 형성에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한국에서는 석가탄신일을 부처님 오신 날이라 부르며 국경일로 지정했어요. 축제의 주요 특징은 깨달음을 상징하는 수천 개의 연꽃 모양의 등불을 전국에 밝히는 연등회입니다. 축제에는 퍼레이드, 전통음악 및 댄스 공연이 포함되는데요. 정말 화려하고 웅장한 행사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한국 불교는 단순한 마음챙김, 연민의 삶을 사는 것을 강조한다고 하는데요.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상호존재라는 개념이라고 하네요. 즉 모든 존재와 사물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상호 의존적이라는 믿음이라고 하네요. 한국의 불교는 마음챙김, 연민, 모든 삶의 상호 연결성을 이해하는 원칙은 종교적 신념에 관계없이 일상생활에 통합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마음챙김은 정신 건강을 개선할 수 있고 연민은 관계를 개선할 수 있으며 상호 연결성을 이해하면 주변 세상에 대한 책임감을 키울 수 있다는 가르침인 것 같아요.
사람들의 해석과 준수가 크게 다를 수 있으므로 한국 불교 내의 다양한 관습과 믿음을 고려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물론 한국 불교의 발전과 이해에 지대한 공헌을 한 스님들은 수없이 많아요. 대표적으로는 원효 대사가 있는데요. 한국 불교에서 가장 존경받고 영향력 있는 승려 중 한 명인 원효는 화엄사상을 중심으로 한 화엄사상을 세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전해져요. 그는 모든 사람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으며 계몽된 글과 교육에 대한 포괄적인 접근 방식으로 유명해요. 또한 의상 스님이 있어요. 원효 대사와 동시대 인물인 의상 스님은 화엄학파의 또 다른 핵심 지지자였다고 해요. 그는 부석사를 창건하고 화엄경을 깊이 이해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화엄일승 법계도는 화엄사상으로 표현된 우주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해요. 지눌은 한국의 선 전통에서 가장 중요한 승려로 알려졌어요. 오늘날 한국에서 가장 큰 종단으로 남아있는 조계종을 창건했다고 하고요. 지눌은 깨달음에 대한 보다 총체적인 접근 방식을 만들기 위해 한국 불교의 선과 학문적 관행을 결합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고 해요. 서산대사는 조선시대의 위대한 선종 중 한 명으로 여겨지는데요. 그는 그의 가르침과 저술로 유명하지만 임진왜란 동안 지도자로서의 역할로도 유명해요. 그는 국가를 수호하기 위해 의로운 승려군대로 알려진 승려군대를 훈련했다고 하고요. 만해 스님은 한용운으로도 알려진 불교 승려이자 한국 독립운동가였어요. 그는 한국 독립을 옹호하는 여러 편의 시를 썼으며 그의 작품은 한국 문학과 한국 불교 모두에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이들은 한국 불교의 역사에서 많은 중요한 인물들의 몇 가지 예에 불과해요. 각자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한국 불교의 발전과 이해에 기여했다고 하네요. 석가탄신일은 호화로운 삶에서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기까지의 여정인 고타마 싯다르타의 삶에 대해 배우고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같은데요. 그의 인생 이야기는 개인이 자신의 삶에서 지혜와 깨달음을 구하도록 영감을 주는 것 같아요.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모든 생명체에 대한 연민과 친절을 실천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날의 개인은 자선활동을 통해서든 단순히 일상생활에서 친절과 이해를 보임으로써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에서 이러한 가치를 표현하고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붓다의 가르침은 명상과 마음챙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석가탄신일은 이러한 수행에 참여하고 마음을 진정시키고 자신의 생각, 행동 및 경험을 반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붓다는 고통의 필연성과 삶의 무상에 대해 가르쳤다고 하고요. 이러한 가르침은 개인이 현재의 순간을 감사하고 삶의 일시적인 특성을 이해하고 인생의 도전을 탐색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격려한다고 해요. 불교는 또한 모든 존재의 상호 연결성에 대해 가르친다고 해요. 이것은 모든 존재와 환경의 복지에 대한 통일감과 책임감을 고취시킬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부처님 오신 날은 이러한 개인적인 생각 외에도 공동행사를 위한 시간이기도 하네요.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연등축제와 같은 문화행사에 참여하고 사찰을 방문하고 식사를 함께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공동체 의식과 정체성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단지 축하하는 날일 뿐만 아니라 불교의 핵심 원리와 그것이 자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 성찰하는 날이기도 하는데요.
불교의 가르침처럼 개인이 지혜, 연민, 마음챙김으로 살기를 열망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석가탄신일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부처의 가르침을 집어보고 여러분들의 행복을 이뤄줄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